여기는 잠실입니다. 잠실인데 호평이라든지 평내로 가는 차량들이 신롯데월드 신관으로 주차장이 변경됐는데 실내다 보니까 춥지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호평에서 처음 타고 왔는데 아주 좋습니다. 바로 지하로 연결돼서 바로 전철역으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 잠실역이고, 2316번 잠실 방향도 있고, 대성리 가는 차, 모든 차들이 바로 이 잠실 롯데월드 신관 지하에서 탈 수 있게 돼 있네요. 마석역 가는 차도 바로 이곳에서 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 특히 잠실 오신 분들은 신관 지하에서 환승센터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차량으로서는 다양한 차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곳에서도 수원, 구리, 남양주, 가평, 광릉, 마석, 또는 용인, 광주, 다양한 곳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어느 정도 교통 문제를 감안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처음 이곳을 하차했습니다. 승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 바라면서 이상 리얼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뉴스 포털 찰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